자, 오랜만에 인형팩 한번 까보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중복이 하나 생겨가지고 지금 보시다시피 요것도 이제 차후에 안타라스 도전 이런 거 가려면은 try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가지고 오늘은 인형팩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오늘 전설 인형 도전을 한 차례 할 수 있을지. 전설 인형 만약에 중복 나오면은 안타라스 도전까지 오늘 그냥 다이렉트로 바로 갑니다. 그래도 30개 까는데 영웅 자연산 하나 저기 뭐야 나올 수 있겠지? 오, 나이스! <laughs> 호! 이거지! 야, 좋아 좋아. 여기서 만약에 하나만 더 나오면은 전설 인형 도전 무조건 되겠다. 좋았어. 자, last one. 자, 일단 이러면은 신비팩 32개 까가지고 저거 나왔죠? 요것도 인형으로 갈게요, 형님들. 최상급. 자, 가자 가자 가자. 에틴블루. 여기서 영웅 하나 기대해보겠습니다. 야, 진짜 안 나오네. 자, 하나만 더. 자, 마지막이거든요, 요거. 요번에 나와야 되는데. 자이언트, 다골. 아으, 오, 파랑색 3개. 자, 일단 요거 하나만 더 살게요. 아, 결국에는 씨 오늘 또 돈 쓰네 또. 자, 이러면은 이제 최상급 12개 까는 거거든요. 12개면은 영웅 하나 나와야 돼 이제. 아유, 우그누스 지나가고. 자, 이제 2개밖에 안 남았어요 이거. 슬슬 나와야 되는데 이거. 아, 리치도 넘어갔고. 아, 이런 진짜 개 같은 거. 아, 집에서는 최대한 욕 안 하고 싶은데 욕을 하게끔 만들어버리네. 녹차. 아, 씨. 자, 일단 요러면은요 22만원 그냥 저기 하수구에 갖다 버렸고요, 형님들. 합성 그래도 남아있으니까 합성해서 잘 뜨면은, 잘하면은 전설 try 한번 될 수 있거든요. 자, 요거 일단 한번 가볼게요. 여기서 일단은 희귀가 좀 많이 나와야 돼. 많이 나와야 돼. 그렇지. 아르피어 3개 좋아요. 자, 다시 10개.
빠꾸리님 구독 감사합니다.
아, 구독 감사합니다, 형님. 네, 빠구리. 아, <laughs> 감사합니다. 네. 자, 일단 합성 계속 갈게요. <laughs> 아, 나도 아이디를 읽고 아차 싶었다. <laughs> 아, 저 닉네임 공격 좀 하지 말아라. 나 저 순간적으로 아무 생각 없이 읽으면 다 읽어버린단 말이야. 자, 요러면은 지금 파랑색이 무려 지금 60개입니다. 생각보다 지금 물량이 잘 나온 것 같은데 여기서 나와야 될 거는 이제 영웅 딱 2장입니다.
카라님 하드에 뭐.
자, 2장은 가능할 것 같은데?
오, 그렇지. 자, 일단 벌써 1번개 좋아요. 좋았어. 나이트발드. 자, 여기서 하나 겹쳤고요. 센터. 그렇지. 자, 벌써 2개. 좋아요. 야, 오늘 된다 형님들. 야, 요것도 근데 나올 법했는데 이거 1, 2, 3 요게 안 나온다. 자, 요건 아깝고 나머지 22개. 요건 한 방에. 자, 일단 겹치진 않았고요. 하나만 더. 센터. 센터.
파컬님 구독 감사합니다.
아, 4번 좋아. 오케이, 오케이. 자, 좋았어. 자, 이러면은 벌써 거의 떴죠? 네, 거의 떴습니다. 자, 보세요. 확정 봐가지고. 자, 여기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전설 중복 한 장이 있기 때문에 형님들, 만약에 여기서 바로 그냥 오킹이라든지 오킹, 뭐 데몬, 바랑카, 데스 딱 4개 있거든요. 여기서 나오면은 오늘 그냥 바로 안타라스 가는겨. 자, 한번 가보자. 자, 과연 여기서 한 방에 나올 수 있을지 합성 눌러보겠습니다. 합성 시작. 3, 2, 1. 결과는? 아, 씨, 야, 타락이랑 알비노 데몬 다 있는데 이거. 아, 이런 개 같은 거 진짜. 아니 봐봐, 내가 알비노 데몬이랑 타락 제일 갖고 싶어 하잖아. 여기서 나왔으면은 아씨, 또 안 뜨네 이거. 이러면 어떡해. 여기서 티셔츠 가야지 뭐. 맞잖아 형님들. <laughs> 자, 5까지 갑니다. 야, 씨. 야, 뭐야. 아, 티셔츠 졸라 잘 뜨는데? 그렇지. 야, 이러면은 자, 6짜리 3개예요? 6짜리 3개면은 지금부터는 확률이 16.7%인데, 야, 여기서 하나만 떠도 8T 저기 러시는 해볼 거 아니야. 자, 하나만 뜨기를. 자, 일단 까비. 자, 두 번째 7도전. 제발, 제발, 제발. 하나만. 야, 이거 저기 8T 도전이라도 한번 해보고 싶은데. 자, 일단 마지막 7T입니다. 와. <laughs> 야, 재물 너무 잘 들어가는 거 아니냐? 자, 요러면은 네, 어쩔 수 없네요. 자, 일단은 여기 지휘관의 의장을 6짜리인데 요거를 일단은 풀러보고, 여기서 말씀드리다시피 이거를 지르는 이유는 여기서 이거를 질러가지고 만약에 7이 뜨면은 이제 스페셜 교차 복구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사냥꾼 이장으로 이제 바꿔먹을 생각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 저는 뭐 안 뜨면 어쩔 수 없는 건데 뜨면은 그렇게 할 겁니다. 그냥 갑니다. 야, 씨. 야, 근데 조금 떨린다 형님들. 15%거든요. 7이장 뜨면은 현금으로 거의 한 5천만원짜리 아이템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과연 7이장이 떠졌을지. 3, 2, 1. 결과는?
아, 씨. 그럼 그렇지. 뜨겠냐. 아, 조졌네, 씨. 야, 오늘 또 다 실패했다. 진짜 개같은 음식물 쓰레기 게임 진짜, 이씨, 빌어먹을 거. 아, 씨.